나의 노래는 그게 바로 나의 얘기지. 자, 여기까지 왔고요. 그 다음 옆에 가봅니다. 기쁠 때도 부르고 시작. 기쁠 때도 부르고. 여러분 시작.
기쁠 때도 부르고
슬플 때도 부르는 시작.
슬플 때도 부르는.
기쁠 때도 시작. 기쁠 때도 부르고 올리고 슬플 때도 부르는. 그 다음에 나의 노래 시작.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시작. 나의 애창곡. 자, 해보겠습니다. 기쁠 때도 하나 둘 셋 넷. 기쁠 때도 부르고 슬플 때도 부르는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출발. 하나 둘 같이 하나 둘 셋 넷. 내가 부르는 나의 노래는 그게 바로 나의 얘기지. 하나 둘 셋. 기쁠 때도 부르고 슬플 때도 부르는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자, 어쨌든 손 들어보세요. 아죠? 제목 가수는 나팔박입니다.
애창곡. 나팔박.
나팔박. 자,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갑니다. 자, 밑에 줄. 그 노래 속에 꿈이 있었네. 그 노래 속에 꿈이 있었네. 우리가 노래 부르면서 그 꿈을 키워간 거야. 그 노래 속에 꿈이, 저 보세요, 어머니들. 그 노래 속에 꿈이, 꿈이, 시작.
꿈이.
여러분들 저처럼 움직여보세요. 꿈이, 2조 시작.
꿈이. 꿈이.
대박. 2조 시작.
꿈이.
좋아요. 그 노래 속에 꿈이 있었네. 하나 둘 셋 넷. 그 노래 속에 꿈이 있었네. 자, 그 다음 반복. 그 노래 속에 희망이 있었네. 시작. 그 노래 속에 희망이 있었네. 해본다. 하나 둘 셋 넷. 그 노래 속에 희망이 있었네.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노래 속에 꿈이 있었네부터 준비하겠습니다. 자, 노래 출발하겠습니다. 준비. 둘, 하나, 둘, 셋. 그 노래 속에 꿈이 있었네.
올리고 그 노래 속에 희망이 있었네. 자, 그 다음에 옆에 가봅니다. 애창곡 속에는 시작.
애창곡 속에는.
애창곡 할 때 어머니도 잘 보세요. 애창곡 끌어올리면서 손을 쭉 올려보세요. 시작. 애창곡 속에는 감정도 올라가고 음정도 올라가고 박자도 맞춰주는 겁니다. 쳐보세요. 시작. 애창곡 속에는 1조 시작.
애창곡 속에는.
예, 적당히 올라갔다 빨리 내려와야지 계속 머물고 있으면 안 됩니다. 2조 시작.
애창곡 속에는.
아, 좋습니다. 이렇게 1조가 정신 바짝 차리게 해주는 거죠. 2조가 잘하고 있습니다. 애창곡 시작. 해봅니다. 시작. 애창곡 속에는 내 사랑이 있었네. 시작.
내 사랑이 있었네.
시작. 내 사랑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는 시작. 애창곡 속에는 내 인생이 있었네. 시작.
내 인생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는 두 가지가 있답니다. 뭐가 있었다고요? 사랑. 그 다음 뭐라고? 인생. 여러분들, 우리 살아도 보면 어떨 때는 노래에 묻혀있는 게 보면 사랑에 대한 노래, 가사가 많고 이별에 대한 가사가 많고 그 사랑. 그 다음에 요즘 뭐라고요? 인생에 대한 얘기. 요즘 인생을 다 어떻게 해요? 청춘. 그래서 고장난 벽시계부터 시작해서 시계방을 뭐 청춘을 돌려다 그런 거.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애창곡 속에 뭐가 있다고요? 내 사랑이 있어요. 애창곡 속에는 그 다음에 내 인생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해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애창곡 속에는 내 사랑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는 내 인생이 있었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오른쪽. 오늘도 시작.
오늘도
불러보는. 저보세요, 어머니들. 오늘도 불러보는 시작. 오늘도 불러보는. 자, 앞에 오늘도는 약하게, 불러보는 좀 강하게 가본다. 하나, 둘, 셋, 넷. 오늘도 불러보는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시작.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불러보는. 하나, 둘, 셋, 넷. 오늘도 불러보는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이렇게 해서 한 소절이 한 부분 끝나서 손, 아죠? 자, 어머니 지금 정신 바짝 차리시기 바랍니다. 이게 있으면 더 잘 가는데 다음 주에 꼭 고쳐놓고 할게요. 2절 잠깐만 볼게요. 2절. 자, 2절은 가사가 좀 틀려요. 2절. 내 아버지 애창곡 시작.
내 아버지 애창곡
돌아와요 부산항에 시작.
돌아와요 부산에.
잘했습니다. 자, 출발해볼게요. 여기 맞춰주세요. 자, 준비 갑니다. 2절. 하나, 둘, 셋. 내 아버지 애창곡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 다음 내 어머니 애창곡 목포의 눈물. 아버지 애창곡은 뭐라고요? 돌아와요 부산항에. 어머니 애창곡은 목포의 눈물이었어요. 이렇게 저희 아버지 애창곡은 뭔지 아세요? 빗줄기가 도리도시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저희 어머니는 애창곡이 뭐였을까요? 여자의 일생이었어요. 아, 그래서 사실 어머니 왜 맨날 그것만 해요? 그런데 난 이게 좋아 그랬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산악회 가면 여자 일생을 안 해요. 산악회 버스를 탔다 그러면 노래를 절대 안 한대요. 비녀를 틀고 이러고, 그리고 산악회 놀러 갔다 오면 저희 어머니는 산 타는 것보다 버스 타는 게 제일 좋대요. 그래서 나서 제가 나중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동료 친구분들이 왔더니, 아이고 네가 둘째구나, 네 엄마 닮아서 그렇게 노래하는구나 했는데, 제가 어느 날 관광버스를 탔는데 어머니의 유전을 받았더라고요. 버스에 자석처럼 딱 달라붙더니 저는 안 할 줄 알았, 창피해서 못 할 줄 알았는데 자동으로 되더라고요. 못 보신 분들은 코로나 끝나면 같이 버스 여행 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저희 어머니 애창곡에서 내 아버지 애창곡 돌아와요 부산항에, 내 어머니 애창곡 목포의 눈물. 자, 여기까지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준비 갑니다. 하나, 둘, 셋. 내 아버지 애창곡 돌아와요 부산항에, 내 어머니 애창곡 목포의 눈물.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나 어릴 때 가끔씩 시작.
나 어릴 때 가끔씩
따라 부르곤 했지
따라 부르곤 했지.
사공의 뱃노래를 시작. 사공의 뱃노래를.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부른 노래를 따라하는데, 나 어릴 때 하나 둘 셋 넷. 나 어릴 때 가끔씩 따라 부르곤 했지 사공의 뱃노래를.
자, 하나, 둘, 셋. 그 노래 속에 추억이 있었네. 2절. 그 노래 속에 낭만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는 내 사랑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는 내 인생이 있었네. 오늘도 불러보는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박수!